이게 긍정적으로 효과를 봤을 때는 좀 술 좋아하셔서 매일 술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최장 15일까지 난 술이 한 번도 땡긴 적이 없다, 이런 보고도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약사님.
네, 안녕하세요.
요즘에 체중 감량을 쉽게 할 수 있는 어떤 획기적인 약이 나왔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간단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요즘 일론 머스크 때문에 굉장히 유명해진 위고비라는 약이 있는데, 위고비라는 약은 기전으로만 보면 당뇨약으로 처음에 개발이 되었다가 이 체중 감량 효과가 너무 좋아서 비만 치료제로다가 승인을 이제 받게 된 치료제입니다. 비슷한 약으로는 오젬픽이라든지 마운자로가 있고요. GLP-1이라고 하는 원래 우리가 배부르면 자연스럽게 나오는 호르몬 같은 물질이 있어요. 배부르면은 식욕도 떨어지고 소화도 좀 덜 되고 위장관 속도도 느려진다고 해서 소화도 좀 천천히 되고 이제 인슐린 분비가 되면서 혈당 수치도 조금 내려가고 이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원래 몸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인데, 포만감을 느끼게 하는 호르몬이 원래 체내에서는 되게 빨리 분해가 돼요. 잠깐만 참으면 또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거 한번 느껴보셨을 텐데 그게 이제 빨리 분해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위고비 같은 경우는 그 빨리 분해가 되지 않도록 변형을 해서 이제 몸 안에서 포만감을 굉장히 오랫동안 느끼게끔 만든 물질이에요. 계속 배부른 상태로다가 하루 종일 포만감 또는 팽만감을 계속 느낀 상태로다가 유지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 위고비라는 약은 어느 나라 약인 거예요?
노보노디스크라는 덴마크 회사에서 만든 약이에요. 노보노디스크는 원래 덴마크 회사에서도 top 제약회사로다가 알려져 있고, 최근에는 그 시가총액이 덴마크 GDP를 넘어섰다 이런 뉴스도 있을 만큼 굉장히 요즘 제일 핫한 회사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2023년쯤에 아마 승인이 되었을 텐데 미국에서는 1, 2년 전에 승인이랑 출시까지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약만 먹고서도 체중 감량이 된다고 하셨잖아요. 그럼 운동을 따로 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네, 이게 원래 그 임상시험 할 때는 이 약을 맞으면서 식이 조절 정도는 하는 걸로다가 기본 세팅이 되어 있었는데 운동에 대한 조건은 딱히 가혹하거나 뭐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운동을 하지 않고 약만 맞아도 적당히 식이 조절만 한다면 거의 20% 이상 빠진다고 이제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광고에 이거 말고도 다이어트 약품 진짜 많거든요. 근데 그런 약품들하고 뭐가 다른 거예요?
이제 우리가 다이어트 광고라고 보는 약들은 요즘 빨간 통, 파란 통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그런 부분들은 이제 체지방을 태우는 보조제로서다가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녹차 추출물이라든지 카페인이 함유되었다든지 가르시아, 엘카르니틴 같이 지방 대사를 도와주는 물질들입니다. 약품처럼 어떻게 딱 10% 20% 확 빠진다기보다는 다른 식이 조절과 운동을 엄청 하시면서 과식한 날 하루 이틀 도움을 받는 심리적 안정제라고 보시는 게 더 맞을 것 같고, 약품이나 어떤 비만 치료제로서 기능을 하기엔 좀 약합니다. 전통적으로는 흰 나비약이라고 해서 디에타민이나 펜터민 성분으로다가 알려진 향정신 의약품이 있는데, 그 약품들은 이제 중추신경을 조절을 해서 식욕 자체를 아예 뚝 떨어뜨려요. 이제 심장이 두근두근 하면서 잠이 좀 안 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향정신의약품이라는 이름에서 들으셨듯이 정신을 조금 건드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그런 쪽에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서 이제 과용하거나 남용하는데 주의해야 할 약물입니다. 그에 비해서 이제 위고비 같은 경우는 정신 쪽은 덜 건드린다 이렇게 알려져 있어서 상대적으로 안전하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
위고비를 먹는다고 치면 어떤 식으로 이 체중 감량이 이제 되는 거예요?
위고비 자체는 주 1회 스스로 배나 허벅지 이런 데 주사를 투여를 해서 맞는 방법인데요. 일주일 정도 그러면 계속 그 약품이 효과가 지속이 됩니다. 근데 이제 이게 아무래도 식욕이 떨어지다 보니까 기본적으로는 본인이 먹는 음식량이 좀 줄 거고요. 혈당 조절을 하다 보니까 이 혈당이 정상 범위보다 조금 올라가면은 그 넘는 만큼이 다 이제 지방으로다가 전환이 돼서 체지방으로 쌓이게 되는데, 이렇게 쌓이는 부분들을 계속 없애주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기초대사량이 조금 높다 혹은 기초대사량보다 조금 덜 먹는다 이렇게 되면은 그만큼이 계속 체지방이 타는 거겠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체지방 감량 효과가 같이 있게 됩니다.
근데 이 너무 획기적인 이제 약인 것 같은데요. 이게 얼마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나라별로다가 조금 가격이 다르게 들어오고 있어요. 미국 같은 경우는 비만율도 워낙 높고 비만으로 인한 합병증도 굉장히 좀 우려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돈을 들여서 미국 보험회사에서 지불을 할 용의가 있는 약입니다. 그래서 한 달에 거의 180만 원 가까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 가까운 나라 일본에서 최근에 보험 수가가 나왔어요. 최종적으로 환자 부담 금액이 한 35만 원에서 40만 원 선으로다가 최종적으로 결정이 되었는데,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허가는 됐지만 출시 계획이 확실히 나온 적은 없어요. 보통은 이제 일본 정도 나왔으면 우리나라가 아무래도 한 12위 언저리 드는 나라기 때문에 그 정도 순서상에서는 이제 출시를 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게 너무 인기가 많고 특히 서양에서 엄청 인기가 많기 때문에 지금 물량이 딸린다고 이제 그런 소식이 있어요. 아무래도 원재료 수급단에서도 좀 부족하고, 이게 주사제를 만드는데 주사제를 만드는 과정에서도 이제 공급 대란이 계속 있어서 우리나라에 언제 들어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일본 가면 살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아마 일본 가서 뭐 진료도 보고 뭐 이렇게 하면은 탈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근데 일본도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는 건강보험 시스템이 우리나라랑 비슷해서 거기에 보험이 있어야지 또 한 그 40만 원을 할 수 있는 거지, 비보험으로 처방을 받게 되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느 정도 맞아야 체중 감량이 된다 이런 느낌이 들까요?
원래 이게 연구 결과 자체에서는 보통 한 12주 이상부터 아마 보통 이제 결과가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아, 나는 보통이거나 조금 약간 통통해서 마름으로 가고 싶어 이런 분들이 쓰시기엔 조금 애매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임상시험 자체가 BMI 30 이상의 고도비만이나 27 이상이면서 고혈압 또는 다른 당뇨병 같은 질환이 있으셔서 반드시 체중 감량을 치료적 목적으로 하셔야 되는 분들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약간 평범한 사람들이 그냥 다이어트 약으로 쓰기엔 가격도 있지만 결과나 어떤 부작용 면에서 아직 조금 더 관찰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방금 부작용 얘기해 주셨는데 이 위고비의 부작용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리가 흔히 배불렀을 때 나타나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배가 너무 부르다 보면 약간 토할 것 같은 기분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오심, 구토 이런 게 있고 변비나 설사가 있을 수도 있고요. 이런 위장관계 부작용이 가장 흔한 편이고, 그 다음으로 가장 심각하고 약간 위협적으로 알려져 있는 거는 갑상선 수질암이 있는데, 이게 왜 위험하다고 보냐면 갑상선이 호르몬을 조절하는 굉장히 중요한 기관이에요. 근데 이 GLP 자체가 호르몬이랑 유사하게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갑상선에 대한 우려가 있고, 이게 체중 감량이 빠르게 되다 보니까 근손실도 있고요. 그리고 피부 탄력도 좀 많이 떨어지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특이한 부작용으로는 오젬픽이나 위고비를 맞았을 때 내가 원래 되게 좋아하던 음식인데 그게 더 이상 땡기지 않았던 경우가 있다고 해요. 나는 커피나 라떼를 매일 먹던 사람인데 그게 땡기지 않았던 경우도 있고, 이게 긍정적으로 효과를 봤을 때는 좀 술 좋아하셔서 매일 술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최장 15일까지 나 술이 한 번도 땡긴 적이 없다, 이런 보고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어떤 탐닉 증상도 조금 조절해주는 기전이랑 연관이 되어 있지 않나, 이런 뭐 그냥 제 설이 있어요. <laughs>
아, 그럼 살도 빼고 술도 끊고 좋은 거 아니에요?
아, 그럼 너무 좋죠. <laughs> 근데 이게 좀 조심스러운 게 항상 장기간 안전성 결과가 있는지 없는지가 이제 의료진이 봤을 때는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워낙에 미의 기준이 조금 높은 편이고 남들이 봤을 때는 말랐다거나 혹은 건강한 체중인데도 더 빼려고 하는 경향이 조금 있잖아요. 특히 약간 20, 30대 여성분들이 조금 이 부분을 너무 약간 남용하거나 오용하실까 봐 저는 사실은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 다른 약보다 조금 안전하다고 여태까지 결과가 나온 것은 맞지만 이게 호르몬을 건들다 보면 어쩔 수 없이 호르몬은 되게 예민한 물질이어서 이제 전체적으로 다 연결이 돼 있는데 여성 호르몬도 어쩌면 건들 수도 있고 갑상선 호르몬도 건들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이 다 연결이 되어 있는데 그런 걸 너무 맹신하면서 너무 약만 쫓지는 않았었으면 좋겠어요.
약품을 의존하지 않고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어떤 꿀팁이 있을까요?
<laughs> 아이 뭐 다들 아시는 바와 같이 <laughs> 식단 조절과 운동이랑 그런 것들인데요. 제일 중요한 거로는 요즘에 되게 혈당 피크를 유발한다고 알려져 있는 음식들이 있어요. 제일 대표적으로는 탕후루, 엄청 단 액상과당이 들어가 있는 단 음료. 요즘에 좀 더워지니까 시원하고 달달한 음료 많이 땡기실 텐데 그런 거를 이제 하루에 두세 잔 이렇게 좀 습관적으로 드시다 보면은 그게 다 체지방으로다가 전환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만 조금 주의하셔도 사실 한국 분들은 워낙 날씬한 축에 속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수월하게 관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은 눈높이를 좀 낮춰주는 것도 <laughs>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아까 말씀 중에 이제 당 땡길 때 음료를 찾게 된다 했잖아요. 왜 다 갑자기 사람들은 피곤하면 당이 땡기는 거예요?
아무래도 그 피곤함에 이제 대항하는 호르몬이 또 나오는데 그 호르몬이 자연스럽게 당을 땡기게 돼요. 아마 이거는 인류가 진화하면서 되게 자연스럽게 나온 내부 시스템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예전에 사냥을 하다가 혹은 뭐 이제 생활을 하다가 내가 너무 피곤해 그러면은 그 당시에는 뭐 단 음료는 없었을 테니까 과일을 빠르게 섭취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다가 그 바로 당을 채워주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는 그런 환경이기 때문에 그랬을 거예요, 아마.
장안의 핫한 위고비 비만 치료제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았는데요. 날이 더워지고 있는 만큼 다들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으실 텐데 이제 모쪼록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셨으면 좋겠고, 위고비나 마운자로 같은 다른 비만 치료제들이 국내에 도입될 수도 있다고 하니 정말 꼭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약쏙TV 위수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